오늘은 중급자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초반에 인공지능 포석, 여기까지 진행됐을 때 다음에 이제 3-3에 많이 들어오죠. 이렇게 3-3에 들어와서 여기다 두면 이렇게 치받고 젖히죠. 자, 여기서 이렇게 높게 걸치시는 분들 간혹 계시죠. 나는 세력으로 두겠다. 이제 오른쪽이 세력이니까 나는 높게 두는 것, 이런 포석 한번 둬보겠다고 두는 때 여기서 내 의도와 달리 이렇게 밑으로 붙이는 분들이 계세요. 야, 이거 뭐지? 이거 뭔지 기분이 나쁘거든요. 이게 소목일 때에는 이렇게 그냥 받고 두면 이게 이제 좀 집이 작은데 화점이다 보니까 이게 집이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 이게 분명히 석수 같은데 느낌적으로는 이 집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정말 이 집이 큰 건지 여기는 어떤 뒷맛이 있는지 오늘의 주제는 바로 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거 먼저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공지능이 말하는 블루 스팟 자리는 어딜까요? 블루 스팟은 그냥 3-3에 들어가는 겁니다. 인공지능은 원래 3-3에 들어가라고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막으면 이제 이렇게 두고 뭐 한 칸 뛰는 수도 있고 날일자로 두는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 되는데 그 외에 둘 수 있는 것은 3-3 말고도 왼쪽 3-3, 좌상귀 3-3도 있고요. 또 그냥 변을 이렇게 넓게 두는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이렇게 걸치는 수 또는 이쪽으로 걸치는 수, 여러 가지 수들이 있습니다. 다 한 판의 바둑이겠죠. 뭐 얼마나 차이가 나겠습니까? 그런데 높게 왔단 말이에요. 높게 오는 수는 원래 조금 손해입니다. 높게 올 때 높으면 같이 높게 받으라는 거잖아요. 이거 잘 아시죠? 다음에 원래 흑은 여기까지 한 거로도 이미 손해를 봤으니까 여기다 두지 말고 우변에 이렇게 두라는 게 인공지능 얘기지만, 보통 우리가 높게 걸치면은 이거 붙여서 땡기는 이정석을 많이 두잖아요. 그리고 이 정도, 이 정도로 모양이 좋다. 그러면서 이게 옛날에 정석처럼 많이 두어졌습니다. 실제로 정석이었어요, 예전에. 그런데 여기까지 형세에 대해서 인공지능이 뭐라고 하냐? 지금 이 정도 들어가는 것도 좋다. 깊숙이 들어가는 거죠. 또는 여기 요 모양의 급소 자리가 여기죠. 대점의 중앙으로 3칸, 대점이니까 3칸, 요 자리, 요런 자리도 좋고 그냥 우변을 이렇게 갈라쳐 가는 것도 좋고, 요런 데 두면 대략 백이 한 집 반 정도 좋아요. 하변, 여기, 여기 대략 한 집 반 정도 좋다. 여기를 예전에는 이렇게 받아줬었잖아요. 요거는 좀 작다는 겁니다. 이쪽을 둔다면 그냥 높게, 고조장단 생각하지 말고 높게 두는 게 차라리 나은데 요건 한 집 정도밖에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나 오른쪽에 두는 것에 비하면은 반집 정도 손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예를 들어 이렇게 왔는데 여기로 오면 어떡하냐? 손 빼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손 빼고 또 이런 데를 두면 돼요. 그러면 여기 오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요거를 밀어놓고요. 여기를 치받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쪽을 뭐 어디를 둔다든지 하면 여기 끊겼을 때 이 두 점이 잡히고, 지금 여기도 못 두죠. 나와서 젖히면은 이게 도로 또 포위되는 것도 있으니까. 그러면 원래 여기를 치받을 때 이쪽을 두면 여기를 끊겨서 두 점이 잡히니까 여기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막아놓고 두면 이 끊고 싸우는 게 잘 안 돼요. 이렇게만 두고 여기만 둬도 잡혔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는 이런 수는 원래가 안 좋은 수다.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흑이 다가오는 수가 진짜 별 볼 일 없다. 이 수가 별 볼 일 없는 수라는 거를 요 김에 같이 알아두시면 되는데, 왜 예전에는 너무 간단하잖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치받는 수를 몰라서 옛날에 맨날 어떻게 두라 그랬냐면은 이렇게 두라 그랬어요. 이렇게. 이게 뭡니까? <laughs> 이렇게 두는 거 아닙니다. 옛날 수법이 잘못됐다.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는 거로 이미 이게 한 집 반 정도 손해니까 백이 한 칸 뛰어서 받으면 좋은데, 그렇게 안 두고 여기서 이 밑을 붙여 뻗기, 여기서 붙여 뻗기라고 이렇게 뒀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음에 흑은 어디다 두는 게 좋으냐? 이렇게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왼쪽에서 세 칸, 요렇게 두는 자리가 그나마 급소인데, 이렇게 두면 흑이 얼마나 나쁠까요? 다음에 이제 백의 블루 스팟은 여기다 두는 건데, 여기다 놔서 백이 0.6집 줬습니다. 어? 이거 밑으로 붙여 뻗기 하는 거 별로 좋은 수 아니라는데 왜 0.6집 백이 좋으냐? 흑이 높게 간 게 애초에 안 좋았던 거예요. 지금 백이 여기를 한 칸 뛰었으면은 백이 한 집 반 좋은 건데 지금 반집밖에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백이 밑으로 붙여 뻗기 한 게 오히려 백이 한 집 정도 손해본 거다. 이렇게 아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있고 또 이렇게 낮게 갈 수도 있거든요. 예, 낮게 갔다고 할게요. 일단 편의상. 그리고 여길 다가왔어요. 그러면 여기에 어떤 뒷맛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흑돌이 다가오면은 여기가 다 백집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크지 않다는 겁니다. 이게 다 백집이면 좋은데 그렇지가 않아요. 워낙 넓기 때문에. 이게 소목에 있어서 한 칸씩 왼쪽으로 왔다면 이게 백집이겠지만 지금 이게 화점으로 너무 넓어서 별로 집이라고 확정지어 됐다고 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손을 뺐다. 그러면 침입의 급소는 3, 3이 아닙니다. 이 자리가 침입의 급소예요.
치받으면 이렇게 둡니다. 만약에 이걸 차단하면 뭐 이렇게 둬도 되고요. 이걸 하고 이렇게 두는 건 나와서 끊으면 이쪽이 위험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이제 백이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지켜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치받아만 놔도 살았겠죠. 그러니까는 이거는 사는 거는 별로 걱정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 백은 이 귀를 지키는 게 정수인데 넘어가고 보면 여기 집이 진짜 초라하게 남았죠. 이 젖히는 수도 있고 이쪽 상황에 따라 붙이는 수도 있고 여긴 정말 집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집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하시는 건 착각입니다. 요 수 쳐들어가고 여기 다가오는 수는 요 귀의 뒷맛을 설명드리는 거지 바로 여기가 블루스팟이었다 이런 건 아니에요. 지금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두면은 당장 이렇게 백이 둬서 여기가 좋은 자리가 와 있잖아요. 이렇게 돼서 이건 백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바로 여기를 두라는 뜻은 아니니까 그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다가왔을 때 지금 요 부분만 보세요. 여기에 뒷맛이 뭘 있나, 어떤 수가 있나를 공부하는 건데 다가와서 뒷맛이 찝찝해서 한 칸 띄워서 지켰다. 그러면 여기 뒷맛이 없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여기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치받으면 이번에는 갖다 붙입니다. 끼워 이으면 넘어갔죠? 잡혀도 이미 흑은 어느 정도 그 본전을 뽑았다. 여기 지켜놓은 데에서 요만큼 붙여 당긴 걸 선수로 한 거니까 흑이 충분히 이득을 본 거죠. 그러면 붙였을 때 백이 바깥으로 젖히면 어떡하냐? 못 넘어가게. 그럼 있고요. 이을 때 이렇게 두면 이게 거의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좌하귀는 이렇게 지켜도 흑이 여기 쳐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완벽한 집이 아니다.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부분에 어떤 뒷맛이 있나 이런 걸 공부하는 건데요. 그럼 만약 이렇게 붙여서 차단하면 어떡하냐? 그러면 치받고요. 꽉 막아야겠죠? 그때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두는 거는 치받고 넘어가는 거 여러 가지가 있죠. 이렇게 치중을 하면 여길 먼저 치받아요. 그러면 이렇게 두는 거는 여기를 잇고 이걸 둘 때 뭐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두면은 너무 깔끔하게 넘어갔죠. 이건 뭡니까? 백이 쫄딱 망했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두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백이 치중을 했을 때 흑이 이 자리를 먼저 안 해주고 그냥 두는 게 정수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흑이 넘어가는 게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이렇게 둬갖고 백이 못 넘어가게 한다. 그럼 그때 여기를 치받아요. 이어야죠. 그때 이렇게 두면 알뜰하게 살았다. 그러니까 여기는 귀에는 항상 이런 쳐들어가면 이 자리에 백돌이 놓여도 뒷맛이 나쁘다. 뒷맛이 있다.
다 귀의 백집 모양이 다 집이 아니라는 것을 꼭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많은 분들이 백이 붙여 뻗기라면 여기가 다 백집인 줄 알고 엄청 집이 커서 흑이 불만이다, 한 칸 뛰는 것보다 흑이 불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앞으로 다가오는 수만 놓이면 여기는 정말 집으로 만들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지키지 않는 한 다 집은 아니다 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서 흑이 이거 아니고 이렇게 호구 쳐서 두는 분도 계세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 여기를 안 지키겠다는 거죠. 아까 입구성 두 칸으로 벌렸는데 여기는 충분히 넓어도 흑도 이렇게 호구로 지켜놨으니까 넓게 넓게 두겠다는 뜻입니다. 자, 이때는요, 백이 이렇게 넓게 지키는 겁니다. 어차피 여기 귀는 뒷맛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흑이 이렇게 약간 어벙벙하게 넓게 지켰으면 백도 그렇게 같이 두는 거죠. 그럼 여기는 내버려 두고 뒷맛은 나중에 얘기고 흑은 이제 3, 3에 들어가는 바둑을 두겠죠. 그럼 여기는 나중에 둔다면 어떻게 두는 거냐? 예, 지금 두는 건 아니고요. 나중에 둔다면 이렇게 쳐들어가는 게 모양이 급소입니다. 귀를 지키면 이런 식으로 나갈 수가 있고, 만약에 백이 이제 이런 걸 둔다면 이제 뭐 이런 걸 두면은 거의 살았겠죠. 또 이렇게 붙여서 이런 수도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굉장히 다양한 뒷맛이 있다. 그냥 그 정도 아시고 나머지 수들은 수읽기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흑은 다르게 받는 수 없냐? 있습니다. 밑으로 붙여올 때 이렇게 늦추는 수도 사실 있어요. 좀 이상하죠? 예, 이거 이상합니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고 나면은 요거는 흑이 약간 불리해요. 이게 생각보다, 근데 아까보다 많이 불리하진 않고요. 지금 여기 백이 쳐들어온다는 가정하에 0.7집 불리하거든요. 그럼 아까랑 비교했을 때 어떻죠? 한 0.1집 정도 손해죠. 큰 차이 없다. 왜냐하면 뒤에 뒷맛이 더 나빠졌고 흑은 그래도 이쪽에 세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다 백집이라고 보는 수는 없지만 물론 이제 백이 지키면 다 큰 집이 생깁니다. 그런 차이도 일장일단이 있다. 아까의 변화와 비교해서 0.1집 정도 흑이 손해지만 이렇게 늦추는 수도 있다. 참 인공지능은 별의별 수가 다 있다고 얘기를 하죠. 자, 그리고 간혹 여기 붙이는 거를 너무 응징하고 싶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젖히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여기 끊겠죠? 이때 단수를 치고 이렇게 막으면 이게 다음에 백이 이 자리에 오면 2.2집 정도 흑이 불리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좀 흑이 모양상 요 귀의 집이 크기 때문에 흑이 이렇게 안쪽 젖힌 다음에 버릴 것 같으면 이렇게 안 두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즉 여기에서 안쪽으로 젖혀서 이렇게 둘 때는 애초에 여기를 밀고 들어갈 생각이었을 거예요. 그러면 귀를 3, 3을 이렇게 딱 젖히면 단수 하나 치고 귀를 젖히면 있겠죠. 그때 하나 밀어놓고 이렇게 두면 알뜰하게 귀에서 흑이 살았습니다. 단 다음에 백이 여기 한 점을 잡으면 뒤에 이제 흑이 3, 3에 들어간 정도가 블루 스팟인데 여기까지의 진행은 흑의 승률이 29.5%, 2.1쯤 나빠요. 그러니까 이 귀의 실리보다는 바깥의 백의 세력이 훨씬 좋다. 요거는 주변 배석에서 아주 특이하게 실리만 빼먹으면 바깥에 이 세력이 곰마가 될 정도로 바깥에 흑의 세력이 굉장히 많다든가 아니면 바깥에 백의 세력이 아주 가까이 있어서 중복이 된다든가 이런 특수 상황이 아니고 초반에 이런 수를 두는 거는 흑이 굉장히 손해다. 이걸 아셔야 되고요. 흑이 이상하게 두는 게 아니라 백이 이상하게 두는 것도 있죠. 젖혔는데 이걸 안 두고 빠지는 분도 혹시 있을 거예요. 이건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막으세요. 끊으면 이렇게 올라서면 됩니다. 지금 축으로 잡는 거하고 이쪽 젖히는 게 있기 때문에 백은 일단 요거 하나 넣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까지 밀어놓고 결국은 여기를 지켜야죠. 그때 여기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백도 이렇게 한 칸 뛰는데 붙이고 젖힐 때 이걸 끼우면 백은 가만히 느는 게 정수예요. 단수 안 쳐지고. 그러면 여기까지 다가온 다음에 2단 젖히고 젖히면 있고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한 칸 뛰고 발빠르게 좌변을 이렇게 해결하면은 이 진행은 어떠냐? 지금 흑이 높게 와서 흑이 원래 좀 불리해야 되는데 지금 다음에 백이 이 자리에 두면은 백이 0.1집 불리합니다. 그러니까 이 밑으로 빠지는 게 조금 손해긴 손해죠. 여기 붙인 게 이미 조금 손해, 밑으로 빠지는 게 조금 더 손해. 그런데 의외로 바둑은 호각으로 잘 어울린 거죠. 0.1집 불리한 거야. 뭐 호각 아니겠습니까? 이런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다. 자, 오늘 제가 설명을 하고자 했던 내용은 이거예요. 실제로 두시다 보면 여기서 이렇게 밑붙임을 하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보는데 딱 지켜놓고 이걸 집이라 그러면 왠지 당한 느낌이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여기는 하나 받아놓고요. 이런 데 왔을 때 이 자리에 흑돌이 놓이면 여기는 그 침입의 급소가 남아있다. 손을 빼면 여기가 급소. 이거 안 잡힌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지켜도 역시 이 자리가 급소. 당장 두시는 게 아니고 뒤로 가서 적당한 시점에 응수타진 또는 수를 내는 거를 종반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귀의 뒷맛, 어떤 수가 어떤 뒷맛이 있는지 오늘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